낮과 밤의 길이가 같아진다는 절기상 추분인 오늘 낮더위가 주춤하겠습니다. 현재 전국에 구름이 껴있고 제주 지역은 아침부터, 남부지방은 낮부터 비가 오겠는데요. 비의 양은 제주 지역에 최고 팔십 밀리미터, 많은 곳은 제주 산간 백 밀리미터 이상의 비가 예상되고요. 이 비는 남부지방으로 점차 확대되겠습니다. 남해안 지방에 이십에서 육십, 남부지방엔 오에서 삼십, 그 밖에 충청 이남 지방에도 비가 살짝 지나겠습니다. 제주와 남해안에는 돌풍과 함께 천둥 번개가 치는 곳이 있겠습니다. 피해 없도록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현재 위성 영상 보시면 전국에 구름이 잔뜩 껴있는 모습입니다. 오늘 서울, 경기와 강원도는 동해상에 위치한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겠고 그 밖의 지방은 남해상을 지나는 저기압의 영향을 점차 받겠습니다. 따라서 중부지방 종일 구름만 많겠습니다. 낮 최고기온 서울 이십육 도, 강릉 이십사 도, 대전 이십오 도가 예상됩니다. 남부지방 제주는 아침부터, 그 밖의 지방은 낮부터 비가 오겠습니다. 낮 최고기온 전주 이십삼 도, 대구 이십이 도가 예상됩니다. 오늘 서해 먼바다와 남해상에는 돌풍과 함께 천둥 번개가 치는 곳이 있겠고 남해 먼바다에서는 물결이 점차 높아져 당분간 높게 일겠습니다. 항해나 조업하는 선박은 유의하셔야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전해상에서 영 점 오에서 이 점 오 미터로 일겠습니다. 다음은 내일과 모레 날씨입니다.